안녕하세요, 저 새싹 새싹입니다. 저는 그냥 저는 같은 채로 바로 바로.
텐션이 높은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laughs> 자, 이건 그냥 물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바로 콜라입니다. 지금
네, 콜라겠죠. 갈색 물이지 똥물이겠어요?
지금 쏟을까봐 잘 못 보여드리는데, 아, 안 보여. 아무튼 콜라입니다.
네, 콜라죠. 펩시콜라입니다.
페
코카콜라가 없어서 그래요. 저도 코카콜라 먹고 싶습니다.
피자 먹고 지금 먹는 건데, 와, 얘 많이 먹어, 이 친구.
네가 먹으라며. 진짜.
야, 엄마가, 야, 엄마가 달라고 했.
아하, 내가 달라고 했군. 죄송합니다.
지금 얘가 이거 콜라 먹방을 하자고 해가지고, 예, 하고 있습니다.
빠!
음, 뭐, 마셔볼게요.
빠!
야, 거의 원샷 해야지. 아, 맛있다.
원샷 할게요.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목에서 그냥 탄산이 내 목을 탁탁탁 때리고 있네. <laughs> 아, 뭐야, 콜라가 없어졌네? 음. 에이에스엠알.
여러분, 여러분, 트림해도 상관없으니까 원샷 할게요.
아, 자곰님, 제가 사랑하는 자곰님 에이에스엠알 유튜버가 있거든요? 그 유튜버가 콜라를 먹고 트름을 일 분인가? 이십 분인가? 이?
성공!
오! 트름 몇 분, 몇, 몇 초 안 하면 뭐 중수 초보 이게 있더라고?
트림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넌 초보라고 인정할게.
아, 그건, 그건, 그건 참았고요. 듣지 마세요.
트름 해, 그냥. 뭘 그렇게 사람이 그냥 그걸 참아.
여러분, 더러워도 구독해주세요.
더러우면 구독. 안 더러우면 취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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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맞고 해, 맞고 해. 맞고 해.
꼭 막으세요.
응. 저는 콜라랑 피자 그릇, 예, 채우러 갈게요.
얜, 얜 설거지용입니다.
게스트, 예, 모시고 있겠습니다. 예. 얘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씨. 비켜요! 내 자리에요, 아이씨. 아이씨!
힝.
<laughs> 전 이거 하고 지금, 예, 게임을 할 겁니다. 그것도 찍어? N.
아!
마카롱.
여러분! 야, 근데 편의점 들어가서 유튜브 찍어도 되나?
당연하지.
응, 들고 갈까? 그럼 예, 여기서 이만 <laughs> 구독과 좋아요
죄송합니다.
새싹티비로 가겠습니다.
구독해줘.